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Q and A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댓글로 좋은 의견과 질문, 정보 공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어, 오늘 이제 방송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벤트 지금 해서 그 당첨자 발표를 했는데 아직까지 이제 메일을 안 보내주신 분들이 한 반 정도 돼요. 그래서 메일을 빠른 시간 안에 좀 보내주시면 제가 정리를 해서 바로, 바로 여러분들한테 커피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안 보내주신 분들 뭐 오늘 아니면 내일까지라도 어, 다 해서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푸른 하늘님이 써주셨어요. 읽어보겠습니다. 방송 덕분에 코인 시장에 올인하지 않고 이 년 정도 생활할 수 있는 여유자금을 남겨두고 오 년 이상 투자할 수 있는 비용으로 마음 편하게 투자하는 법도 배웠습니다. 항상 좋은 방송에 감사드립니다. 얘기를 해주셨고요. 어, 씨제이님이 이런 언니가 진정한 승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내 투자법을 점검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잠자리에 들 때, 어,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는지, 마음 편하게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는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게 잘, 잠자리에 든다라고 하면 이거는 일단 투자법이 저는 올바르게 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자는데 뭔가 불안해요. 뭔가 불안하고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그때는 한번 투자법을 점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올라도 좋고 빠져도 좋고 그리고 횡보해도 좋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 마음이 불안할 게 없는 거거든요. 올라도 좋고 빠져도 상관없고요. 내려도 어, 나 뭐 상관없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어, 그거는 마음이 불편할 필요, 어, 이유가 없는 것이고, 그렇게 투자하는 게 저는 가장 좋은 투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도 스스로 한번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잠을 잘 때 편하게 이런 투자에 대해서 신경 안 쓰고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어, 박현채님이 써주셨어요. 골렘 코인을 한참 고점인 상태에서 매수해서 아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골렘이 좋은 프로젝트이고 기술도 좋다고 알고 투자했는데 전혀 움직임이 없으니 다른 상위 코인으로 갈아타야 하는지 고민입니다. 어, 생활 속의 달인님이 써주셨어요. 좋은 기술이고 좋은 프로젝트면 뭔가 하고 있는 모습을 찾아보세요. 뭔가 하고 있는 모습을 찾아보다, 찾아봐라. 타이슨이 링 위에 올라와서 두들겨 맞기 전까지는 타이슨을 이길 수 있는, 있는 그럴싸한 작전이 있다고 현명한 판단하시길 얘기를 해주셨고, 일단 골렘만 있으면 큰일이고, 씨제이님이 골렘도 있으면 괜찮고요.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투자에서 포트폴리오가 이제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뭐냐면 일단 비트코인, 뭐 리플, 이더리움 이런 상위, 상위 코인들로 포트폴리오를 오십에서 적어도 이제 칠십 퍼센트 정도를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놓고, 나머지 뭐 이십, 삼십 퍼센트는 어, 내가 이제 좋아하는 코인들, 그리고 내가 아이씨오, 뭐 아이씨오도 저는 상관없다 생각합니다. 그 정도는, 그 정도 비중은. 그리고 그 이십, 삼십 퍼센트도 이십, 삼십 퍼센트를 한 종목에 다 올인하는 게 아니라 이십, 삼십 퍼센트 안에 또 종목을 나눠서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으로 나눈다라고 하면 열 개 종목이면 한 종목당 뭐 한 이십, 삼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다섯 개 종목이라고 하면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비중을 실어서 투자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안전하게, 안전하게 투자를 하시고, 어, 만약에 박현채 님이 골렘이 너무 비중이 많다라고 하면 그때는 좀 포트폴리오를 어느 정도, 어, 정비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해라 이렇게 여러분들 그 개인적인 이건 판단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말씀을 드리지 못하지만, 어, 제가 이제 항상 어떤 방향으로, 어, 포트폴리오를 꾸려나가는 게 좋다라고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 이더, 리플, 뭐 이오스, 캐시 이런 식으로 상위 알트코인들 위주로 일단 포트폴리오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로 여러분들이 그때는 뭐 아이씨오를 하시든 아니면 뭐 거래소 코인을 하시든 이거는 그 안에서는 어, 자유롭게 하시더라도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끌고 갈 물량은 이렇게, 어, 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어, 네트워크 생태계가 구축되어 있는 코인들로 가져가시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씨제이님이 써주신 내용이 사실 그 의미예요. 골렘만 있으면 큰일이고, 어, 골렘도 있으면 괜찮다. 이게 그 의미입니다. 그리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야옹님이 써주셨어요. 양자 컴퓨터든 슈퍼컴퓨터든 결국 그 높은 성능 때문에 오십일 퍼센트 공격이 이루어지기에 해킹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론, 어, 제가 해킹범이라고 했을 때 내가 아닌 삼자의 코인을 나한테 옮기는 것은 불가능하고 최근에 거래 중 내가 다른 사람한테 지불했던 걸 취소시키는 것밖에 안 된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백억짜리 부동산을 사고 코인을 지불을 했는데, 어, 사, 아니면 이거죠. 그냥 단순하게 백억을 받고 백억 원어치 내가 코인을 준 겁니다. 이 사람한테 줬어요. 그래서 뭐 비트코인을 백억 원어치 줬어요. 주고 돈을 현금을 백억 원을 받았는데 삼십 분 뒤에 갑자기 그 지불했던 코인을 다시 취소를 시키는 거죠. 그 거래를, 거래 내역을 취소시키고 다시 나한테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어, 수중에 백억이란 돈이 있고 그리고 코인도 다시 내가 갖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이제 이익을 챙길 수 있다. 어, 생판 나랑 연관도 없는 자의 코인을 나에게 보낼 수 있는 건 아니라고요. 예. 때문에 저도 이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자신의 오십일 퍼센트 파워를 가지고 있으면 그런 사소한 이익을 챙기기보다, 어, 채굴에서 얻는 비트코인 이익이 크게 해킹할 요인이 거의 없다. 파, 파워를 해킹해 동원할수록 손해만 나니까요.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일단 여기서 보시면 해커가 만약에 이 오십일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공격을 통해서 내가 이 네트워크를 장악하고 장부를 내가 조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했을 때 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해커가 그걸로 인해서 얻는 이익하고 오히려 이제 그걸로 인해서 내가 잃는 거를 비교해 본다라고 하면 오히려 오십일 퍼센트 공격을 할 정도의 어, 그런 파워, 어, 그런 어떤 돈, 자금이 있다라고 하면 저는 굳이 이 사람이 그 거기서 이제 장부를 조작해서 내가 어떤 돈을 갈취하기 위해서 그 생태계를 완전히 무너뜨릴 것인가, 어, 저는 그렇게 하지, 하기는 거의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신뢰잖아요. 돈이라는 게. 돈이 신뢰고 결국 이제 신뢰가 무너지면 어, 그 가격은 유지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오십일 퍼센트 공격을 받았다고 하는 순간 아마 비트코인 가격은 급속도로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렇게 누군가 뭔가를 하나를 그 시스템을 장악해서 자기 맘대로 조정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가치를 인정하려고 들지 않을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 베네수엘라를 생각해 보시면 딱, 어, 떠오를 것 같아요. 왜냐면 베네수엘라 어때요? 베네수엘라 정부에서 어, 돈을 마음대로 찍어냅니다. 마음대로 찍어내고 그 찍어낸 돈을 가지고, 어, 자신들, 어떻게 보면 자기들 로비를 하는 거죠. 뭐 군, 군부 세력들 그리고 뭐 정치권 세력들한테 돈을 뿌립니다. 볼리바르를 뿌려요. 그러면 나머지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그 중앙, 중앙은행이 아니면 그 뭐 마두로 대통령이 그런 식으로 볼리바르를 찍어내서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게 국가라고 하더라도 인정 안 한다는 거죠. 국민들, 그 생태계 안에 있는 국민들이 그 돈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볼리바르는 급격하게 이제 영으로 수렴을 해요. 저는 비트코인, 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비트코인 생태계도 똑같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만약에 자기 마음대로 이거를 조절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 그 생태계는 신뢰가 무너지면서 어, 그 가격은 유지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오십일 퍼센트 공격하는 사람이 어, 그렇게 신뢰를 무너뜨려서 자신이 얻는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자기가 얻는 것보다 이제 잃는 게 많다라고 하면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어, 그 생-, 기반을 무너뜨리면서까지 그걸 공격하려고 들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제이케이님이 써주셨어요. 어, 비트코인 캐시도 상폐 이야기가 나오는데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이야기일까요? 얘기해 주셨고, 보시면 지금 <clears throat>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거래소에서 이제 상폐가, 바이낸스에서 상폐가 됐습니다. 상폐되고 또 바이낸스 따라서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상폐하겠다는 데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 그렇다라고 하면 이게 실제로 이제 완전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없어지는 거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캐시까지 또 상폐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캐시, 비에스브이 다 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얘기가 어, 이천십칠 년도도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나왔었던 얘기입니다. 그때 이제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하드포크에서 나오면서 야, 이거 비트코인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냐, 비트코인 이런 식으로 돈, 어, 비트코인 캐시처럼 막 찍어낸다라고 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라고 하면서 어, 비트코인 이거 없어진다, 가치 없다, 어, 이렇게 얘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는 저는 어떻게 보면 그냥 퍼드성 기사고 퍼드성 그런 어떤 유언비어, 어, 찌라시일 확률이 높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캐시가 상폐 이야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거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 거의 없다라고 봐요. 예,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이케이님까지 봤죠? 제이케이님까지 봤고, 다음으로 영업박님이 써주셨어요. 어, H님께 질문하려면 어디에 글을 남겨야 하나요? 방송에서 보는 글들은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얘기해 주셨는데, 어, 댓글을 아무 어떤 영상에 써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냐면, 어, 제가 이 댓글 여기 안에서 보는 이유가 뭐냐면, 예전 영상에 여러분들이 댓글을 써도, 어, 시간 순서대로 이제 댓글이 올라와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빠짐없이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영상이든 그 영상 밑에 댓글 작성하는 안에다 써주시면, 어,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이제 유월의 기억님이 써주셨어요. 예. 어, 리플 씨티오가 예전에 얘기한 것 같긴 한데요. 우리는 양자 컴퓨터에 대한 부분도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양자 컴퓨터로 인해서 어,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가 되면 어, 비트코인이 없어진다. 그리고 뭐 다른 아, 암호화폐들이 전 사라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있긴 한데, 어, 저는 이제 그렇게 보지 않고 이 리플은 이미 이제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양자 컴퓨터가 우리가 지금 양자 컴퓨터로 인해서 만약에 해킹을, 블록체인을 해킹할 수 있다, 비트코인을 해킹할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기존 시스템도 어, 저는 유지가 될 수 없는 거다. 그래서 기존 기득권들이 기존 시스템을 무너뜨려 가면서까지 양자 컴퓨터를 저는 쓰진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요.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최석복님이 써주셨고요. 어, 궁금한 게 있어 여쭤봅니다. 제가 이번에 갤럭시 에스 텐을 구입해서 삼성 블록체인 월렛을 다운받았는데 비트코인과 리플 코인은 없더라고요. 코인을 추가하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얘기를 해주셨고, 일단 그 뎁에 그 뎁에 그 엔진, 엔진 지갑을 받으셔서, 엔진을 받으셔서, 어, 엔진에 일단 비트코인을 넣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어, 차후에 엔진에서 이제 서비스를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아마 그 엔진 지갑을 다운 받으셔서, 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챌린지님이 써주셨고요. 어, XRP, 비티씨도 동일, XRP 차트상 지금 과거 대비 최대치 과매도 구간인데 시기적으로 확률적으로 오, 유월 안에 큰 상승이 있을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의견을 어, 부탁한다 얘기해 주셨고, 제가 뭐 <clears throat> 그 XRP 이거는 오늘 오전 영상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드렸던 것처럼 어, 차트를 이제 그리다가 보내줬는데 잠깐만요. 그러면 일단은 이제 단기적으로, 어, 단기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락 배경을 이렇게 하락세경 내려오고 있고요. 여기 안에서도 또 이 하락세경을 아래로 이탈한 상태에서도 또 하락세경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서도 이렇게 하락세경 패턴을 또 만들고 있어요. 하락세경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서 먼저 어, 이 지금 제가 지금 그린 하락세경 패턴을 넘어가주고 돌파해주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이 큰 하락세경 일봉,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 하락세경 패턴을 넘어가 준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그때부터 리플이 이제 본격적으로 사-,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과매도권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 보시면요, 그 알에스아이 보시면 어 일단 일봉도 당연히 지금 어 낮은 상태에 있습니다. 일봉도 이십팔 점 육에 있고요. 그리고 어 주봉으로 봐도 보면 여기 보시면요, 지금 어 이천, 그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칠일 저점 찍었던 라인, 그리고 어 작년, 작년 구월에 저점 찍었던 라인, 이 라인보다 지금 현재 위치가 알에스아이 상에서는 더 내려와 있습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가장 낮은 지점은 아니지만 역사적으로는 더 낮았던 지점도 있어요. 낮았던 지점도 있지만 최근에 이천십칠 년도부터 해서는 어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저점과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어 십이월 저점보다는 높은 상, 어, 낮은 상태다. 그래서 과매도권에 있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오늘 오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냥 분할로 매수 관점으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이번 주에 올라가든 다음 주에 올라가든 저는 언제든지 이거 튀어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뭐 나는 무조건 바닥에서만 딱 다 사겠다, 이거는 이제 어렵다는 거죠. 분할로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분할로 살 수밖에 없고, 어, 여기서 만약에 나는 바닥에서 사고 싶다라고 하면 차트를 계속 보든, 보든지 아니면 호가창을 계속 보면서 기준을 잡으시고 어느 그 기준선 이상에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진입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전업 투자자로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 저는 분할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리플은 지금 굉장히 차트는 좋아요. 제가 봤을 땐. 다음으로 코인참수님이 써주셨어요. <clears throat> ETF 승인 후 고, 고점에 단기적으로 세 배 가면 채널 상단인데 상단 맞고 채널 하단까지 그리진 않겠죠. 사 년 주기로 채널 상단보다 빨리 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예상 한번 부탁드립니다. 또 일단 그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요, 사 년 주기라고 얘기해 주신 게 이천십삼 년도 이제 고점과 이천십칠 년도 고점이 이제 사 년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패턴으로 또 사 년 걸려서 어 지금 어, 지금 이천십칠 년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채널 상단부에 도달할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이렇게 패턴이 진행됐을 때라고 이제 가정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때 보시면 이천십일 년도 유월에 고점을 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조정을 받고, 어, 다시 이천십삼 년도에 이렇게, 어, 채널 상단부까지 올라옵니다. 어, 그렇다라고 하면 이와 같은, 어, 이천십일 년도부터 십삼 년도니까 이거는 한 이 년 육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년 육 개월 만에 이렇게 한 사이클이 만들어졌어요. 어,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도 사 년이 걸릴지 사실, 어, 더 그 기간이 짧아질지는 저는 이제 모르는 거다. 그리고 이제 ETF 승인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제적 이슈가 맞물리게 되면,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채널 상단부도 올 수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채널 상단부에 빨리 와서, 어, 지난 전고점 이만 달러에 뭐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이 사이에 가격이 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매도를 어느 정도 해야 되겠죠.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근데 여기서 어떤 경제적인 어, 어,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 무슨 얘기냐면 중앙은행에서, 어, 실제로 이제 돈을 계속 찍어낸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미국의 페드에서 엠엠티 이론을 내놓으면서 앞으로 돈을 양적 완화를 막 무한히 하겠다라는 식으로 그런 식의 어떤 정책을 핀다라고 하면 그때는 채널 상단부가 왔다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의 암호화폐는 계속 끌고 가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채널 상단부까지 이렇게 올라오겠죠. 뭐 금 이티에프처럼 한다라고 하면 눌러주면서 계속 채널 상단부까지 치고 갑니다. 치고 가고, 그래서 이제 조정을, 어, 조정을 다시 받을 수 있는 거죠. 받아서 뭐 이와 같이 조정을 받으면서 채널 하단부까지 쭉 내려오고 이렇게 한 사이클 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채널 상단부가 왔을 때 여기에서, 어, 조정 자체를 거의 받지 않고 그냥 조정을 살짝 받은 이후에 만약에 정부에서 돈을 많이 풀어낸다라고 하면 그냥 돌파해서 넘어갈 수도 있는 거다. 이 채널까지도. 우리가 이 채널을 설정한 거는 사실, 어, 평상시 특별한 법정 앞에 특별한 일이 없을 경우에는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겠지만, 만약에 법정 앞에 우리가 이제 생각하지 못한 변수가 나오게 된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화폐개혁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화폐개혁 얘기가 실제로 실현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우리가 생각했던, 어, 그런 영역을 벗어나는 그런 모습도 저는 그릴 수 있다. 네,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이거 예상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 일단은 채널 상단부가 왔을 때는 어느 정도는, 어, 물량을 전 덜어내는 게 맞다. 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알트코인, 특히 이제 비트코인 상승 나오고 알트코인이 상승해서 올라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금화를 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정 부분은 현금화를 충분히 시켜주고, 그 이후에, 어, 만약에 정책 방향, 만약에 채널 상담부가 오기 전에 정부에서, 어, 앞으로 돈을, 어, 찍어내서 뭐 지금 빠지고 있는 어떤 자산들, 부동산이 됐든 아니면 뭐 주식 자산이 됐든 증권이 됐든 이런 걸 매입을 하겠다라고 하면, 회사채가 됐든요, 이런 걸 매입하겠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 실제 매도량을 생각보다 좀 줄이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상황에 맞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아름다운 그녀님이 써주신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브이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에스브이는 지금 구간부터 십사에서 이십만 원 구간까지는 그냥 세력이 매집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브이는 비트 만에서 이만 불 넘어가는 시점부터 비케 가격을 넘어서려는 존재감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십만 원 넘기, 넘기는 순간 저항대가 없는 게 에스브이고, 어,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이라든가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그 위에 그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만 불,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어, 지-, 어, 원화로 얘기했을 때 한 오백만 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어, 그 정도 되는 가격대에 이제 매물이 있는 겁니다. 매물이 있는데 비에스브이는 작년 지금 이제 거의 바닥일 때 이천십팔 년도 연말에, 어, 비트코인이 충분히 빠져있는, 비트코인 캐시도 충분히 하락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하드포크돼서 나왔기 때문에 얘는 그 고점 매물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비트코인 이 비에스브이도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들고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 된 게 비트코인 캐시고요. 비트코인 캐시에서 하드포크 된 게 비에스브이입니다. 그러면 비에스브이를 누가 많이 들고 있겠냐 라고 생각을 해보면 비트코인을 들고 있던 사람들이 비트코인 캐시도 받았고 그 사람들이 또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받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기존에 비트코인을 많이 들고 있던 그 세력들이, 어, 비에스브이도 많이 들고 있다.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끌고 갈 수 있는 게 또 비에스브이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퍼드에 그래서 물량 주지 마시고 길게 보세요. 결론적으로 저의 관점은 비케는 제가 생각하는 시점과 가격에 도달하면 팔아도 에스브이는 들고 갑니다. 얘기해 주셨고, 이거, 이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이제 개인이, 아, 나는 이제 비에스브이가 더 좋아 보인다, 나는 뭐 비트코인 캐시가 더 좋아 보인다 라고 하면 그거에 맞게끔 비중을 선택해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난 둘 다 못 믿겠다 라고 하시면 올라왔을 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비트코인 캐시와 비에스브이를 동시에 만약에 제가 원하는 가격대가 왔다라고 하면 동시에 같이 매도를 할 겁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현성님이 써주셨고요. 어, 지나가는 뉴스로 일본에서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때 리플을 공식 암호화폐로 지정해달라는 청원이 올라왔다는데, 어, 정말 가능성이 있는 얘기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셨고, 어, 기사를 하나 볼게요.
사월 이십이일자입니다. 보시면 일본 금융대기업 에스비아이 암호화폐 산업의 희망은 리플과 알쓰리에 달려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 아래쪽 내려와 보면 뭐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이 있는데요. 어, <clears throat> 일단 지난해 시월 리플은 일본 은행연맹 소속은행 육십 곳을 연결해 거래 수수료를 낮추고 당일 송금이 가능한 송금 플랫폼 머니탭을 출시했으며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가 컨소시엄 회원 중 한 곳으로 합류함을 밝히기도 했다. 특히 리플은, 어, 리플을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공식 암호화폐로 선정을 주장하는 팔천이백 이상의 서명 청원이 이루어지며 일본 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엄청난 성장세를 이룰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어, 이 리플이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공식 암호화폐로 선정된다, 안 된다. 일단 선정을 그 청원이 이루어진 거는 이제 사실인 거예요. 팔천이백 이상의, 뭐 물론 많, 진짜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일단, 일단 팔천이백 이상의 서명이 이루어지고 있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이런 뉴스를 볼 때 우리 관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이런 기사, 이런 뉴스는 만약에 혹시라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도쿄올림픽의 리플이, 어, XRP가 공식 암호화폐로 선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가격은 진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가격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돼, 안 돼도 사실 상관없는 거예요. 안 돼도 상관없는 거지만 되면 어느 타이밍에 될지 모르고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 이거는 진짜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호재로서 작용될 수 있는 기사이기 때문에, 어, 그런 정도로 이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도 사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큐 앤 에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얘기들 중에 여러분들 의견 그리고 궁금하신 거, 그다음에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은 정보 있으시면 정보를 남겨주시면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